우리 신학자 칼 바르트가 어느 세미나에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교수님은 성경을 많이 연구하셨는데 성경의 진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러자 미소 말합니다. 성경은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 배웠네. 이 한마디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바깔 때 웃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찬송가, 어린이들 찬, 이거 어린이 찬송가거든요. 이것을 말하는데 대신학자가 이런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은 어린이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진리이고 성경의 핵심 진리입니다. 여러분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신 것은 성경 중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 태어나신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구원하시려고 아들을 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날입니다. 예수님이 오셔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고 알고도 환영하지 못했 않았지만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 오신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밤에 들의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천사 나타나서 소식을 전해서 그들이 즉시 나가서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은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는 장면입니다. 이 박사란 뜻은 마고스로 지혜자라는 뜻으로 당시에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로 보여집니다. 이들은 세 사람이고 가스파르, 그리고 메기오르, 바나사르 세 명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별의 움직임을 관찰하고 있다가 동방에 구원자가 나셨다는, 유대의 왕이 났다는 징조를 본 별을 발견하고 그 별을 따라 예수님께 옵니다. 성탄절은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기뻐하고 감사한 절기 많이 합니다. 신앙은 과경이 아니라 현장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 성탄할 때 그 처음 성탄을 맞이한 그들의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성탄을 맞이할 때 오늘도 우리가 주와 함께 같은 은혜를 입게 될 것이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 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성탄을 맞으면서 어떤, 어떤 믿음으로 성탄을 맞이할까요? 첫째는 예수님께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 바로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를 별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동박사들이 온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님께 경배하러 온 것입니다. 그는 유대 땅에 나신 왕이기 때문에 당연히 왕궁으로 난 줄 알고 왕궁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헤롯이 왕이지만 그게 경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유대의 왕을 하신 데 경배를 왔다고 말하고, 그리고 헤롯의 인도를 말 듣고 나왔을 때 별이 다시 나타나 인도해서 그들은 그 별을 따라 베들레헴 가서 예수께 경배합니다. 십일 절에 집에 돌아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고 예수님께 경배하고 돌아갔습니다. 여러분은 성탄절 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산타클로스 생각합니다. 어린이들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오셔서 선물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성서문화선교단체인 펜머스 문화선교회가 청소년들 대상 조사한 연구에 의하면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무엇이냐 할 때 산타클로스가 삼십 퍼센트, 크리스마스가 십삼 퍼센트, 선물이, 그래서 트리가 십삼 퍼센트, 선물이 십일 퍼센트, 예수님 생각나는 건 불과 칠 퍼센트였습니다. 크리스마스, Christmas, 그리스도가 나신 날인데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산타클로스, 크리스마스 트리, 선물, 이게 가장 먼저 생각나고. 미국의 젊은 선교사 부부가 일본에 처음으로 선교의 발을 디디고, 근데 그때 마침 성탄절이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처음 크리스마스를 지낸 소감을 이렇게 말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미국에서 행해지는 것과 같은 크리스마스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카드를 보내고, 그래서 선물, 트리를 세우고, 가족과 친구들 그래서 선물을 보내고, 아이들은 산타클로스 그린다. 그러나 그들은 성탄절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그들께서 오셨다는 사실에는 별 관심이 없다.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관심이 없다. 오늘 어떻습니까? 크리스마스 친구 만나고 먹고 마시고 놀고 선물 주고 예쁘게 장식하고 왜 합니까? 뭐 때문에 합니까? 누굴 위해 합니까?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복음의 시작하는 날 시작입니다. 이 날은 예수님께 경배한 날입니다. 동방박사들이 헤롯 왕도 아니고 예수님 옆에 있는 예, 예, 마리아 요셉도 아니고 오직 아기 예수께 경배한 것처럼 이 성탄을 다시 한번 신의 본질을 받고 예수님께만 경배하고 예수님 높이는 성탄절에서 예수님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라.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라. 십일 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박사들은 예수님께서 구원자 오셨기 때문에 그분에게 가서 예물을 드립니다. 동양 풍속에는 왕에게 나올 때 빈손 나오지 않고 반드시 최고의 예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드리는 황금, 유향, 몰약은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황금은 아시는 대로 전세계 최고의 최고의 보물이죠. 유향은 아라비아의 보스웰리 나는 향, 송진으로서 향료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또 분향에도 사용됩니다. 몰약도 상수 향내 또는 나무 진인데 향수나 바른 물질로 사용하고 장례 지낼 때 실제 썩내를 막기 위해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다 당시 왕에게 드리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들을 주셨고 우리의 구주로 예수님께, 우리도 하나님께 그 왕에 합당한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뭘 의미하고요? 황금은 믿음을 상징합니다. 황금은 최고의 가치인데 이유는 무엇입니까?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해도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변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떤 환난, 고난, 육경, 유혹이 있어도 주를 향한 믿음만은 결국 변하지 않는 이 온전한 금 같은 믿음을 하나님께 예물을, 주님 예수님께 예물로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유향은 기도를 의미합니다. 이 유향은 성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분향제로 사용되었고 이 성전 이 향단의 불이 계속 타오르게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제를 되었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래서 성전에서 분향단에서 분향이 계속 타올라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성전에서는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이 기도는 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올라가서 응답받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면 날마다 쉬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향을 올려드리는 것이 예물이 됩니다. 몰약은 헌신을 의미합니다. 몰약은 사람이 죽었을 때 썩는 냄새를 막 없애기 위해 실제 바른 향료로 쓰였습니다. 도마서 이때 예수님께 몰약을 드리는 것은 예수님께 장차 인류의 구원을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의 희생과 헌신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몰약을 드린 것으로 상징됩니다. 우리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은혜에 감사한 마음, 나도 주님처럼 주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헌신의 가지고 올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내려오신 그 최고 선물로 오신 예수님에 감사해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우리도 동방처럼 왕의 이름에 합당한 경배의 예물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처럼 믿음, 변치 않는 믿음, 끊이지 않는 기도, 그리고 기뻐하는 자신을 드려 헌신의 예물을 드려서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진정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른 길로 가라. 다른 길로 가라. 십이 절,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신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기 예수께 경배한 그들은 오돈을 가지고 다른 길로 갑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동목사들이 헤롯 궁에 들어가서 유대 왕이 어디 나신다 할 때 난리가 났습니다. 그들은 헤롯 왕도 다른 사람도 이게 메시아인 줄 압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 다윗 왕의 자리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박사, 이 성경학자들이 물어서 베들레헴을 알려주면서 박사들에게 헤롯이 말합니다. 가서 경배하고 어디에 났는지 알려, 와서 알려달라 그러면 나도 경배하겠다. 그러나 사실은 헤롯은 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아시고 그 동목사들에게 다른 길로 가라고 지시하셔서 오돈으로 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만났으면 이제는 다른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고 구원받았으면 이제는 전과 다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었으나 안 믿으나 세례 받으나 안 받으나 똑같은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 만났으니 구주 만나 구원하는 백성 되었으니 이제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십니다. 이렇게 살라고 지시하십니다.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찰턴 헤스턴이 십계란 영화의 주인공을 모세를 맡아 열연을 했습니다. 그 얼마나 그 열연했는지 모세를 묵상하다 강가 그 묵상하다가 이 환상적 모세를 만나고 정말 실감이 연기를 했어요. 이 연기가 끝났을 때 한 기자 물었습니다. 위대한 인물의 역할을 연기하고도 당신의 영적 생활에 변화가 있습니까? 연기의 실제가 아니고 그는 대답합니다. 거룩한 땅에 흙을 밟고 내려온 사람에게 어찌 변화가 없겠습니까? 거룩한 땅 흙을 밟은 사람이 어찌 변화가 없습니까? 하나님 만나면 변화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예수 만나면 변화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변화되지 않는 게 이상한 것이죠.
이 성탄절에 주님 다시 만나고 나의 구주 예수님을 다시 만나 경배하고 우리가 무엇을 결단할까요? 성탄 기뻐하고 축하하고 끝날까요? 이제부터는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다른 길로 가야 됩니다. 주의 길을 버리고 욕심 버리고 주님 원하신 길로, 말씀의 길로, 부르신 그 길로, 새로운 길로, 의의 길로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이 길로 가라. 이사야 이십삼 장 나온 대로 우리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칠 때 그 길이 아니라고, 바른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알아듣고 주님 만났으니 이제는 다른 길로, 새로운 길로, 주님 원하신 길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결단이 있어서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팔백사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가 런던에 처음 초연될 때입니다. 제이 부에서 할렐루야 대합창이 시작되고 전능의 주가 다스린다 왕의 만능의 주라는 합창이 연주될 때 영국 국왕 조지 이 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국왕이 일어서니까 다 일어나게 되었고, 이때부터 할렐루야만 되면 일어나는 것이 전세계 전통적인 관습이 되었습니다. 당시 영국이 전 세계를 장악하고 영국의 유니언 잭이 휘날리는 것에는 혜진이 없다 할 정도로 전 세계를 다스리는 최고의 권력자였지만 전능의 주 그리스도 앞에서는 일어나 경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다스리신다. 예수님이 성탄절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분이 왕이십니다. 그분이 우리 경배하고 줍니다. 다른 것 아니에요. 주님께만 경배하고 그분의 합당한 예물을 드리고 그분의 뒤를 따라 새로운 길로 달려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성탄절을 맞는데 평생 이렇게 성탄절에 모여 예배를 못한 일은 평생 처음입니다. 뉴스를 보시면 아시지만 사람들이 요즘 뭐, 뭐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 뭐 스키장 뭐 다, 다, 다 하는 거 난리니까 사람들이 아쉬워한답니다. 아, 이 성탄절 한번 놀아야 되는데, 아, 성 모여야 되는데, 우리도 참 아쉽습니다. 그런데 어느 뉴스 앵커가 이 뉴스를 이렇게 마무리하더라고요. 아쉬워하는 것이 후회보다 낫습니다. 아, 그 마음에 닿더라고요. 지금 아쉽지만 지금 조심해야 후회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죠. 저는 그런 뉴스를 보면서 성탄절에 누구를 위해 모이는가, 무엇 때문에 모여서 즐겁게 노는가 하는 질문을 다시 하게 됩니다.
이 성탄절 분위기 나서 성탄절 찬송가를 계속 방에 크게 틀어놓고 또 듣고 또 듣고 합니다. 이 성탄절에 불리는 찬송에 오 거룩한 밤이 많이 불리죠. 오늘 아침에도 일찍 나와서 마침 소향이 부르는 찬양이 있더라고요. 기가 막히죠. 그것을 크게 틀어놓고 무릎 꿇고 경배하라 찬양을 듣고 함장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성탄절에 모이지 못하고 그러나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면서 이런 상황에서 주님의 뜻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린 그동안 성탄절 어떻게 지냈나요? 정말로 주님께 집중하며 성탄절을 지냈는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높이는 성탄절을 지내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거 다 멈춰지고 오히려 집안에서 가족들이 삼 대가 모여 예배하면서 함께 모여서 우리 지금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만 경배합시다. 예수님께 주목합시다. 예수님께 집중합시다. 그분을 높입시다. 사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삶으로 황금과 몰약에 헌신의 예물을 올려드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예물로 올려드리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 잘못된 다 던져버리고 새로운 길로 달려가서 정말 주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증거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 오심을 선포하며 살아가고 주님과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멸망받을 죄인들, 죄인 줄 모르고 휩쓸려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멈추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구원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하늘 보좌에서 친히 내려오셔서 사람을 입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성탄절에 다시 주 이름을 찬양하며 주께 경배합니다. 올 한해 삶이 힘들고 어려워서 참 비틀거리며 살아왔고 앞으로 희망 보이지 않지만 우리 구주가 계시기에, 주님 우리의 주님 왕이시기에 주님을 높이며 경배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이 감사합니다. 주가 우리 삶의 주인이심이 감사합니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시니 감사합니다. 주께 마음을 다해 경배합니다. 우리의 소망이시고 구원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께 합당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황금과 유향 몰약으로 우리 자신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옵소서. 이제 주님과 함께 주가 가신 그 길로, 인도한 그 길로 세상 길을 끊어버리고 주의 길로 달려가서 주를 우리 구원하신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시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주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충만하게 기쁨과 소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일어나셔서 우리 백이십